쭈미야, 같이 놀러 가지 않을래?
큰일이다, 큰일이다.
올박샷.
아, 아이스크림 먹고 싶어.
나도.
그 뭐지? 별, 별남바.
별남바.
별남바?
<laughs> 우리 요즘 꽂힌 아이스크림.
아, 엄청 맛있어.
별남바 맛있지.
별남바. 진짜 맛있어.
옛날부터 있던 거야, 저게?
응.
응, 옛날부터.
옛날에는 거기 안에 사탕까지 있었어.
응. 아, 진- 사탕 있잖아, 지금도.
없잖아.
있어! 소리 나. 똑 소리 나.
그거는 막대 사탕이 있었다고.
막대 사탕이 있는 거 아니야? 막대, 그 나무 그 있잖아, 막대.
응.
그
어.
아예 그 추파춥스 같이.
안에 껌이 있었어. 응, 껌이 있었지 않았어?
우와.
껌은 아니고
우와, 대박.
안에 껌이 있었는데?
커피맛 안에 초코맛 안에 아예 막대 사탕 동그란 게 있었어.
진짜?
대박.
응. 아니, 이 아이스크림 한동안 안 나오다가 리뉴얼돼서 나온 거야.
왜 바뀌었대? 근데 나 지금 것도 너무 좋아. 나 톡톡, 아, 입 안에서 톡 튀는 그거 좋아해.
응. 맛있긴 하더라.
이거 까줄 사람 있어.
막, 막대 사탕이 있었대.
응, 있었다니까? 그거랑 나 고드름 먹고 싶던데 요즘.
고드름?
그 컬러 고드름.
<laughs> 싫어.
까줘.
먹지 마.
먹고 싶어.
<laughs> 이거 너무 안 까지는데? 별남바도 맛있고.
나는 서주 아이스크림 좋아해.
아, 맛있지?
그거 뭐야? 소주 맞나?
서주, 아, 서,
아니, 밀크 맛이야, 밀크 맛.
뭔데, 뭔데?
어, 음.
우유 맛, 우유 맛.
근데 왜 소주야?
서주, 서주.
서주, 서주.
아, 소, 소주가 뭔데?
음. 서주 그 지역 아니야, 그냥? 그 지역에서 뭐,
응.
밀크가 맛있는 지역이었어?
아, 모르겠어. 그냥 이름이 서주 아이스크림인데, 완전 옛날 아이스크림이야.
그냥 이름이야.
근데 진짜 본연의 그냥 그 우유 맛이 나.
음, 근데 진짜 맛있어.
너무 맛있어.
우유 맛.
어, 먹어보고 싶어.
있어, 요즘.
요즘 있나? 많이 없던데?
있지. 소주 아이스크림 있고, 난 메가톤도 좋아했었는데.
내가 좀 그 거북이?
우리 있잖아. 아니, 우리 숙소에 있어.
아, 그 카라멜? 아, 그거 맛있지.
어, 맞아, 맞아. 맛있어.
서주 아이스크림이 어떻게 생겼냐면,
이거 진짜 많이 먹었어.
쿠앤크, 엔토도 좋아했고, 쿠앤크.
어, 나 그거. 아, 얼마 전에 먹었었던 거 뭐였지?
너 엔토 좋아하는데?
엔초보다는 저게 좋아. 그, 아니, 아니, 이거 좋은데.
그러면?
하나 더 있잖아. 안에 초콜릿 있고, 아니, 아니, 딸기 맛도 있고, 밀크 맛도 있고.
쿠앤크?
아,
생겼어, 서주 아이스크림. 그 옛날, 옛날 그런.
아, 어, 먹어보고 싶어.
되게 볶음도 맛있지.
아, 그것도 맛있잖아. 토마토 맛.
아, 그 토마토?
토마토 맛, 나 그때 한번 완전 빠졌잖아, 우리.
어, 맨날 먹었지.
응.
나 요즘 자, 나 토마토 맛 별로 안 좋아해.
나도 토마토 막 뭐 주스도 싫어하고, 토마토 맛 아이스크림 막 이런 거 싫어하는데, 그거 진짜 맛있어.
맛있긴 해. 또 뭐가 있지? 그,
고마워.
얼굴에 못 지워도 돼.
근데 요즘에 워낙 맛있는 새로운 아이스크림들이 많이 나와가지고 햄버거 먹다 보니까 맛있네.
너무 쉴 것 같아.
케첩에 찍어 먹으니까.
엄청, 야, 너 완전 엄청 쉴 것 같은데?
고드름, 고드름 먹고 싶어.
괜찮은데?
고드름이 뭐지?
고드름 있잖아. 그, 그, 정연아, 일로 와봐.
고등어밖에 생각 안 나.
아, 그 통에?
어, 통에 이렇게 막 사이다 맛도 있고 콜라 맛도 있고 색깔로도 있고 얼음 이렇게 있어서 색깔 컬러 이렇게 있어가지고.
아, 맞아. 안, 맞아. 맞아, 맛있어. 아, 보석, 보석 그렇게 모양 같지?
그거 요즘에도 있나? 응, 아, 그거 너무 먹고 싶어. 아, 옛날엔 설레임도 맛 진짜 많았는데.